안녕하세요. 금요사건파일 디바제시카입니다. 여러분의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1958년생인 윤태식. 그는 한국에서 비디오 관련 사업을 벌이다 홍콩 판권을 얻게 되고 바로 홍콩으로 이주를 결심합니다. 그런데 마침 그는 막 결혼식을 올린 상태였는데요. 그의 아내 김옥분은 1952년생으로서 충주에서 일남 육녀의 가난한 집안 둘째 딸로 태어나 서울로 올라온 후 실질적인 가장 역할을 하며 살던 사람이었습니다. 두 사람은 결혼을 하고 나서 홍콩으로 이주를 했고 새로운 생활을 기대하며 잔뜩 부풀어 있었는데요. 1987년 1월입니다. 그러니까 이 부부가 홍콩으로 이주하게 된 지 얼마 되지 않아서였어요. 막 이제 타지의 삶에 적응하고 있을 때쯤 윤태식은 사업 자금과 관련된 문제로 아내와 말다툼을 하게 되었고요. 흥분을 조절하지 못한 채 우발적으로 김옥분을 살해하게 됩니다. 그는 아내의 시신을 침대 밑에 은폐해버리는데요. 그는 이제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아내를 살해한 후 여러 시나리오를 짜던 중 싱가폴로 가게 됩니다. 그리고 그곳에 있는 북한 대사관에 찾아가 망명을 신청하게 되는데 망명, 즉 월북을 얘기합니다. 그런데 아내를 살해했는데 왜 갑자기 북한 대사관에 찾아가는 거죠? 조금 이해가 안 되실 수도 있겠죠. 좀 더 들어볼게요. 일단 당시 그 북한 쪽에서는 그의 망명 월북을 받아들이지 않게 됩니다. 그러자 그가 다음번으로 찾아간 곳은 미국 대사관이었어요. 그런데 그것 또한 윤태식을 쉽사리 받아줄 리가 없었죠. 오히려 미국 대사관에서는 한국 대사관에 연락을 취해서 윤태식은 싱가포르에 있는 한국 대사관에 끌려오게 됩니다. 그는 어떻게 해서든지 간에 자신의 이 살해 혐의를 벗어야 했어요. 그래서 한국 대사관에 도착을 해서 꺼낸 이야기가 뭐였냐? 내 아내 김옥분, 그러니까 그녀가 외국 이름으로 수지킴이라는 이름을 썼는데 내 아내 수지킴은 알고 보니까 북한 간첩이더라. 그런데 여태 빚쟁이들한테 잡혀 있다가 이 자신을 싱가폴로 불러내서 북한 대사관으로 끌고 가려 했고 납치하려고 했다. 자신은 이 몸싸움 끝에 그녀를 살해하게 됐고 극적으로 탈출하게 돼서 여기까지 왔다라는 이야기를 털어놓게 됩니다.
당시 한국 대사관에서는 이 이야기를 그대로 믿었을까요? 아니었습니다. 그들도 분명 신빙성이 없는 이야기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이 이야기는 대한민국을 떠들썩하게 만들게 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다가 간첩 스토리가 나오게 되었을까요? 국가보안법 제21조 3항에는 반국가 활동을 하는 자와 교전이 일어나 부득이하게 살해했을 시 정보기관에 통보할 경우에는 처벌이 아닌 상금을 지급할 수 있다라는 조건이 있습니다. 이게 말이 어렵지만 사실 보면 간첩을 만나서 싸우게 된다면 그 사람을 죽여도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윤태식이 그 조항을 알고 있었는지 이런 스토리를 만들어내게 됐는데 그의 어처구니 없는 이 변명을 건네들은 대한민국 정부 역시 쉽게 믿어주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있었어요. 이 당시 1987년의 국내 정서는 한참이나 전두환 정권 타도, 그러니까 이 전두환 정권의 불만을 가진 많은 여론들이 일어나고 있었고 정부에 좀 반감을 가지고 있는 상황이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정부에서는 어라, 이 국민들의 관심을 다른 데로 돌리게 할 뭐가 없을까 하던 차에 마침 이 시나리오를 듣고 이것을 조직적으로 이용하기로 결심합니다. 이후 윤태식은 안기부 해외 공작원들로부터 한국에 입국을 한다면 그가 어떻게 행동을 해야 되는지 철저하게 교육을 받게 되는데요. 실제 당시 입국이 되었을 때 보도자료를 보면 이런 사진이 있습니다. 자, 그가 이제 한국에 입국을 했을 때로 이게 추정이 되는데요. 막 이제 기자들이 몰려들었어요. 이 드라마 같은 스토리에. 그러면서 막 울먹이는 어조로 제가 이제야 서울에 온 것 같습니다 하고 답하고 있고요. 현재 심정이 어떠십니까? 라고 묻게 되자 아주 괴로운 표정을 지으면서 너무 무서워서 말을 하지 못하겠다라고만 대답합니다. 이 사건이 기사화되면서 어떻게 됐을까요? 국민들의 화살은 대통령 전두환에서 북한 간첩 아내를 가지고 있었다가 살해를 했다더라 하는 이 사건에 쏠리게 됩니다. 그게 정부가 원했던 거겠죠. 그런데 한편으로 홍콩에서는요, 이 수지킴, 그러니까 김옥분 살인 사건의 진상이 밝혀지고 있었다고 해요. 그런데 한국 정부에서는 이 사건이 국가안보 관련 사범이라는 핑계로 홍콩 경찰이 윤태식을 송환해달라, 이 사람은 살인범이다라고 하고 있었지만 이 요구를 거절합니다. 왜냐하면 이쪽에서 만들어낸 스토리가 있으니까요. 자, 그렇게 국민들 앞에서 가짜 연기를 끝낸 윤태식은 바로 취조실로 끌려갔고요. 고문을 피할 수 없었다고 해요.
그도 어쨌든 북한 쪽에 가서 망명을 신청했던 사람이니까요. 그러면서 거기서 고문을 받으면서 이 모든 사건의 전말과 함께 자신이 북한으로 월북하려고 했다라는 것까지 실토를 하게 됩니다. 자, 그렇다면 사실 원칙대로라면 윤태식은 감옥에서 죗값을 치러야 하지만 당시의 정부는 이미 국민들에게 알려진 스토리도 있고 그 시선을 의식해서 그의 출국을 금지시킨 채 그를 방치하게 됩니다. 이 사건으로 윤태식의 아내 김옥분은 억울하게 죽은 것도 모자라 악랄한 간첩으로 인식됩니다. 이 때문에 그녀의 가족들까지 오명을 벗지 못한 채 엄청난 고통 속에 살게 되는데요. 당시의 시대 상황으로 봤을 때 내 가족 중에 먼 친척 중에 누군가가 월북을 했다거나 간첩으로 이게 판명이 되면 사실 그 가족들은 남한에서 거의 제대로 된 생활을 할 수가 없었어요. 그러다 보니 이후 안기부에 연행됐고 강압적인 취조와 고문을 받았고 뿐만 아니라 보안감찰이라는 명목하에 이 가족들의 일거수일투족이 감시됩니다. 직장과 학교에 수시로 연락을 해서 그들의 상황을 조사를 하죠. 그러다 보니 직장을 다니기도 힘들었어요. 아이들은, 조카들은 학교에 다니는 것조차 쉽지 않았습니다. 결국 김옥분의 어머니는 스트레스로 사망하게 됐고요. 그녀의 언니는 연좌제로 직장에서 해고된 뒤 타지에서 사망한 채 발견되었다고 합니다. 여동생 세 분도 있으셨는데 어쨌든 이혼 관계를 겪으셔야 했고요. 또 중학생이던 조카 김모 씨는 너는 간첩의 가족이라며 라는 이유로 집단 괴롭힘을 당해야 했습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김옥분의 가족들이 고통을 받고 있는 동안 윤태식은 어떻게 지냈을까요? 그는 비교적 자유롭게 조금 편하게 지내고 있었다고 합니다. 심지어 그냥 풀려났잖아요. 그렇게 지내면서 본인 회사 직원들 그리고 주변인들을 통해서 얻은 신분증 그리고 재직증명서를 위조해서 신용카드를 발급받았고 그걸로 5개월 동안 수억 원을 사용해 옵니다. 그러다 1994년부터 2년 6개월간 복역을 하기도 하죠. 그러다 1996년 7월 출소를 합니다. 그런데 윤태식이 이때 교도소 수감 시절 알게 된 그 동료로부터 지문인식 관련 사업을 하는 회사를 소개받았고 사업을 벌이게 되는데요. 그가 상당히 사업 수완은 좋았던 것 같아요. 패스21이라는 생체 정보 기술과 관련된 벤처 기업을 만들게 됩니다. 그런데 90년대에는 이 벤처 열풍이 어마어마했어요. 그리고 벤처로 돈을 많이 버신 분들도 많았고요. 사업이 성공을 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그의 사업이 성공을 해서 이런 사진들이 인터넷에 남아있기도 해요. 심지어 대통령 앞에서 이 자신의 회사의 기술을 설명을 하면서 하는 이런 사진도 실제로 남아있고요. 굉장히 승승장구하게 되죠.
벤처 열풍 때문에 이 패스21이라는 회사의 주가가 완전히 상승해서 윤태식은 수백억 원대의 부자가 됩니다. 이렇게 그가 잘 살고 있는 모습을 보면서 가장 분노했을 사람은 누구였을까요? 맞습니다. 바로 억울하게 죽은 김옥분의 가족들이었어요. 유가족들이죠. 언론을 통해서 윤태식이 뻔뻔하게 잘 살고 있는 것을 알게 되자 유족들은 분노했고 검찰에 재수사 요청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 사건의 모든 진실이 드러나게 돼요. 이 사진은 그 당시에 전면 재조사가 되었다라는 신문 기사입니다. 조사가 진행이 되면서 먼저 국정원과 윤태식 그리고 정치권의 은밀한 관계가 폭로되는데 그간 국정원은 윤태식의 출국만을 금지하고 나서 계속 그를 감시 중이었다고 해요. 그런데 윤태식은 수백억 원대의 부자가 된 거 이외에도 사실 자기가 약점을 잡혀 있기도 하지만 그들도 약점을 잡혀 있는 부분도 있잖아요. 그래서인지는 모르겠지만 국회의원 또 언론의 각계 은사들에게 수많은 돈을 로비를 한 사실이 밝혀집니다. 그래서 어떻게 되냐? 공소시효 만료를 50일을 남겨두고 간신히 윤태식을 구속하게 되는데요. 이때 검찰은 이 예전에 과거에 홍콩에서 경찰들이 수사한 자료가 있었잖아요. 이 수사 자료를 받아서 이걸 토대로 윤태식이 아내 김옥분의 살인범이자 사기꾼이고 이 모든 시나리오에 국가기관까지 개입되어 있다라는 것을 밝혀내게 됩니다. 자, <clears throat> 그런데 여러분 생각해보면 사실 이 사건에 잘못한 사람은 윤태식만은 아니에요. 그렇죠? 분명히 국가적인 차원의 개입이 있었던 사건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사건에 관여한 공직자들은 공소시효가 사실 좀 짧은 어떤 현행법 때문에 처벌? 아니요. 재판도 받지 않았어요. 그리고 이에 다시 유족들은 분노하게 되죠. 그리고 유족들이 국가와 윤태식 그리고 과거의 국정원의 고위 관계자들을 상대로 손해배상 소송을 걸게 됩니다. 당연히 그래야 했겠죠. 결국 어떻게 됐을까요? 법원은요, 윤태식이 그동안 사실 반성의 모습이라고는 전혀 없었고 분명 살인자가 분명한데도 그리고 여러 가지 또 로비를 하고 좀 이런 일들을 벌였던 것을 다 참작을 해서 그에게 살인죄 12년, 기타 비리로 징역 3년 6개월까지 더해서 총 징역 15년 6개월을 선고합니다. 또한 국가가 김옥분의 유족들에게 42억 원의 배상금을 지급하라는 판결을 내리게 됩니다.
자, 그리고 나서 더 놀라운 사실은 사실 이런 사건 파일에서 말씀드리는 많은 분들은 이제 사망하셨거나 과거의 사건이긴 한데요. 윤태식은 2017년 4월 출소하게 됩니다. 그가 자신은 영원한 죄인이다. 나는 내 아내였던 수지킴, 김옥분과 그의 가족들에게 죽어서라도 사죄하는 마음으로 살 것이고 이제는 내가 모든 사실을 말해주겠다면서 한 인터뷰에 응하게 됩니다. 이제는 좀 나이가 많이 드신 모습이죠. 처음에 보셨던 사진보다요. 그가 이렇게 얘기를 해요. 나도 이 정부가 주도한 조작 사건의 피해자로 억울한 부분이 있다라고 말을 이어갑니다. 물론 자신이 처음에 거짓말을 한 것은 사실이지만 이후에 조작을 주도한 건 안기부 요원들이 워낙 고문하고 협박하고 그리고 내 삶을 다 감시하고 있다 보니 도저히 나는 그 가족들에게 다가가서 진실을 말할 수 없었다고 말합니다. 이걸 들은 유족들은 조금이나마 용서가 됐을까요? 윤태식의 말이 만약 진실이라면 그 역시 사실 가해자이자 동시에 권력기관의 이 조작극에 끌려다닌 한 명의 피해자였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와는 별개로 김옥분 씨, 억울하게 죽은 김옥분 씨와 그녀의 가족들의 상처는 그 어떤 것으로도 보상하기 힘들 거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32년 전 일입니다. 32년 전 그날 우발적으로 아내를 살해한 윤태식. 그 입에서 시작된 거짓말이 국민을 속이고 한 가족을 비극으로 이끌었습니다. 우리는 이 사건을 윤태식 게이트 사건 또는 수지킴 간첩 사건으로 기억하고 있지만 사실 이 사건의 전말을 잘 살펴보면 정말 괘씸한 건 정부가 아니었을까요? 정치적 목적을 가지고 시선 끌기용으로 한 사건을 거짓으로 부풀려버린 정부. 아무리 과거라 해도 그 만행을 절대 잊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금요사건 파일 디바제시카였습니다.